어, 저는 동대문 의류 도매업을 하는 영세상인입니다. 대부업 대출로 전금융권 대출 불가로 사채까지 쓰고 있습니다. 십이월만이라도 직접 대출이 나온다면 신용불량자가 되는 일을 막을 수 있습니다. 기사를 통해서는 소상공인들이 수천만 원에 달하는 지원금과 대출을 받은 것처럼 나오지만 현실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정부에서 나오는 정책들은 회복도 안 된 환자에게 다시 일어나서 얼른 뛰라고 하는 것밖에 되지 않습니다. 제발 현실적인 도움을 주시기 바랍니다. 연내에 직접 대출 삼천만 원 이상 실행, 대환대출 대상에 개인 대출과 대부업 대출도 포함해 주시길 강력하게 요청드립니다.
소상공인들에게 코로나 이전과 이후의 삶은 정말 하나의 문명이 바뀌는 것 같은 수준의 큰 경계선이었습니다. 정부에서는 일상회복으로의 전환이라고 선언을 했지만 일상으로서의 회복은 결코 할 수 없었습니다. 거리두기가 풀렸지만 비대면 소비, 일상화와 이미 누적된 피해를 온전하게 회복하지 못한 상태에서 고금리와 경-, 경기 침체까지 겹쳤기 때문입니다. 코로나 위기가 끝났다고 해서 소상공인들의 경영 위기가 끝난 것이 아닙니다. 올해 중기부에서 정책 자금으로 내어놓은 신규 대출 자금은 직접 대출 천만 원, 보증부 대출 천만 원, 총 이천만 원이 전부입니다. 이마저도 금리 인상으로 인해 월 상한금이 두 배로 뛰어 하루하루 버티기도 힘든 상황입니다. 저신용 소상공인들은 돈을 융통할 방법이 없어 사채 시장까지 손을 벌려야 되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무작정 돈을 그냥 달라고 하는 것이 아닌 일상으로 회복하기 위해 최소한의 힘을 빌리려는 것입니다. 그 힘이 저희에게 현재로서는 정책 자금 대출이 유일합니다. 힘든 상황 속에도 성실히 세금을 납부하고 대출금을 연체하지 않으려고 발버둥치며 하루하루를 버텨내고 있습니다. 일 분 일 초가 급한 상황인데도 모든 정책 자금들은 다 내년으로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지금 당장 지원이 필요합니다. 소외된 소상공인들이 다시 일어설 수 있게 연내에 최소 삼천만 원 이상의 정책 자금 대출을 지원해 주시기를 강력하게 요청드립니다.
올해 하반기에 저금리 대환대출이 시행된다고 하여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고 기다렸습니다. 고금리 대부업 캐피탈을 정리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세부 조건이 공지되는 순간 저희는 너무나 절망적이었습니다. 대환대출 조건이 제일 금융, 제이 금융권에서 받은 사업자 대출만 해당되었기 때문입니다. 다들 망연자실하여 신청해볼 엄-, 엄두조차 내지 못했습니다. 급하게 자금을 대출받는 상황에서 사업자 대출, 개인 대출을 따져가면서 받을 겨를이 없습니다. 그리고 개인 사업자들 같은 경우에는 개인의 신용으로 대출을 내어주는 금융사가 훨씬 많기 때문에 개인과 사업자가, 사업자의 분리가 힘듭니다. 이러한 정책은 개인 사업자들의 실상을 전혀 모르고 힘든 자영업자들을 두 번 죽이는 무의미한 정책일 뿐입니다.
정부의 합법적인 허가를 받고 운영하는 대부업체와 캐피탈에서 받은 대출인데도 왜 대출, 대환대출 대상에 포함시켜주지 않는지 이해가 되질 않습니다. 금융당국에서는 수많은 민원에도 불구하고 조건 변경은 어렵다며 개선의 여지가 전혀 없는 상황입니다. 정책만 있고 대책은 없습니다. 골든타임을 놓치기 전에 대환대출 대상에 개인대출, 대부업 대출도 포함시켜 주시길 요청드립니다.
올해 중기부에서 대환대출을 시행을 구월서부터 시작을 했는데요. 조건이 까다롭다 보니까 어, 집행률이 이십 내지 이십오 퍼센트로 굉장히 저조한 상황입니다. 윤석열 정부는 시중은행을 통하지 않고 저신용자, 소상공인, 자영업자 등에게 직접 대출하는 내년도 희망대출 예산을 올해 일조 사천억, 사천억 원에서 구천억 원을 삭감했습니다. 긴박한 자금난에 소상공인 자영업자가 사업자 대출과 개인 신용대출을 따질 겨를은 없습니다. 최근 금리 급등으로 자영업자 등 취약계층의 일, 이금융권 이용이 어려워지자 대부업에만 올해 십만 명이 몰렸습니다. 대부업 이용자의 대부기간도 장기화되고 있고 액수 또한 커졌습니다. 대부업 최고금리가 이십 퍼센트에 이르기 때문에 이자 부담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급박하고 처절한 현장의 목소리를 반영해서 소상공인 자영업자 직접 대출 즉시 시행과 지원한도 상향, 대환대출 적용 대상 확대 촉구 국회 결의안을 발의합니다.